30일 캠페인 영적 전투 5일차 5, 6과 3번 문제. 사탄에게 발판을 제공하는 죄들에는 무엇이 있는가? 거짓말. 사탄 자신이 거짓말하는 자다. 따라서 거짓이 사탄으로 하여금 우리의 삶 가운데 활동할 수 있도록 출구를 열어주는 행동이라는 사실은 너무나 당연하다. 우리가 진리를 믿을 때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역사하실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거짓을 믿을 때는 사탄이 우리 안에 역사할 수 있다. 분노. 사탄은 분을 낼 수 있다. 이 사실은 우리 안에 있는 분노가 사탄에게 우리 삶 속에 활동할 수 있도록 발판을 제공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거짓과 살인이 함께 가듯 분노와 살인도 함께 간다. 도둑질. 사탄은 도둑이다. 거라사인의 지방에 있던 한 귀신 들린 사람의 이야기는 사탄이 어떻게 그의 노예된 자를 착취하는지 생생하게 보여준다. 사탄은 이 사람들에게서 온전한 정신과 자유, 집, 기쁨, 경제적 능력, 명성, 그리고 건강을 빼앗아 간다. 그리고 만일 예수님께서 그의 영혼을 구해주시지 않으셨다면 사탄은 그의 생명과 영혼까지도 모두 빼앗아 갔을 것이다. 더러운 말. 바울은 이 경고를 되풀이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이 교훈하기에 합당한 말이 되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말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불건전한 말과 유머는 불건전한 생각을 나타내는 것이다. 사람이 꼭 포르노책이나 영화를 봐야 도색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은 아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죄에 대해 생각하게 하고 죄에 대해 말하게 할 수 있다면 그는 훨씬 더 쉽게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유혹할 수 있다. 우리가 더러운 것들에 대해 거침없이 말한다면 그것 때문에 우리는 죄에 무디어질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에 익숙해지고 곧 그 경계는 무너지게 된다. 용서하지 않는 영. 마음속에 비판과 악독을 품고 있는 사람은 사탄에게 아주 유리한 교두보를 내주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태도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사탄을 물리치기 위해 필요한 능력을 빼앗아간다. 그래서 옛 자아는 이런 독소들을 키워나가는 것을 즐거워한다. 유일한 처방은 용서다. 누군가 당신에게 잘못을 저질렀다면 마음으로부터 그를 용서하라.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8장 15절부터 17절에서 용서의 단계에 대해 말씀하고 계신다. 그리고 최대한 빨리 화해하라고 경고하신다. 당신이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오래 가지고 있을수록 사탄이 당신 안에서 차지하는 영역은 더 넓어질 것이다.
비방. 바울은 집사의 부인들과 교회의 나이든 여인들에게 모함하지 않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명령한다. 이것은 헬라어로 디아볼로스인데 번역하면 사탄이다.